안녕하십니까. 고독한 자영업자 지미입니다. 오늘 저는 지금 어디에 있냐면 신안군 임자도에 제 후배랑 같이 자전거 투어를 나왔습니다. 코로나 거리두기 4단계가 되면서 너무나 힘든 상황이에요. 사실 너무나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 뭐 장사를 해도 그렇고 어차피 식자재도 휴가고 해서 8월 1, 2, 3, 1, 2, 3 그냥 저도 시간 내서 바람 좀 쐬러 나왔습니다. 체력이 저질이다 보니까 바로 한 바퀴를 돌 생각은 없고요. 2박 3일 동안 그냥 편안하게 브롬톤 타고 편안하게 한번 돌아볼 생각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껄떡고개를 지나고 이제 내리막 이제 지났지, 내리막도. 지금 후배는 지금 MTB를 타고 가고 있고 전 미니벨로 타고 가다 보니까 좀 힘드네. 그나마 6단이어갖고 버틸만 하고 있어. 오랜만에 이렇게 시골길 가니까 느낌 좋네요. 지금 비가 엄청 올 것 같아갖고 우비로 지금 갈아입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해수욕장 가서 좀 쉬고 거기서 커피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좋아, 완전. 경치가 완전 좋아. 근데 더워. 임자도가 엄청 넓어. 임자도가 너무 넓어. 아무도 없어. 어깨 아파, 씨. 야, 멋있다. 야, 이게 진짜 이 아름다운 바닷가에 아무도 없는 게 신기해, 나는.
아, 여기 있다. 여기가 지금 대광해수욕장입니다. 해변가 따라서 가고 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경치 죽이죠? 봐봐. 하늘이 내가 좋아하는 하늘이야. 비가 살살 오려고 하는 저런 까만 하늘. 커피 들고 우리는 저쪽 텐트 밑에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야, 여기는 조형물도 이쁜데? 여기가 대광해수욕장이라고 12km 모래사장이 있는 그런 해수욕장입니다. 임자도의 대표적인 해수욕장이죠. 아, 진짜 저런 말 하나 타고 싶다. 그래서 해수욕장이 저기서부터 끝이 안 보여. 저 12km. 우리는 그 중에서도 이쪽 어딘가에서 커피를 한 잔 마시도록 할게요. 아, 갬성이지.
아우, 맛있네.
응?
맛있다.
역시 해변가에서는 뭐지 이게?
카라멜 마끼아또.
카라멜 마키아토지. 와, 저기 지금 먹구름 보이죠? 먹구름. 여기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비가 쏟아지는 지역이지. 이거 케이던스.
근데 차가 한 대 없어. 그리고 자전거 타는 사람이 없어 일단. 어? 나를 위한 도로, 어? 나를 위한 섬. 비와도 좋아. 나 이제 다시 갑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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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진정한 우중 라이딩이네. 진정한 우중 라이딩.
잘 나가네, 근데.
생각보다 잘.
아, 잘 나가. 아, 비 많이 온다. 큰일 났다.
가자.
돌아가야 되는데. <laughs> 돌아가야 되는데.
어? 가다 보면 나가는 길이 있어. 파도도.